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RTV의 DK 임상준입니다.
부산 경마를 책임지고 있는 박건우입니다.
자, 5월 첫 주차 마요 주간 마지막 일요 경마 부산교차 6개 경주를 들고 찾아뵙습니다. 이제 5경주의 국제신문배 대상 그 특별 경주가 있죠. 그리고 서울에서는 또 이제 대체 경주로 그 마주협회장배 대상 경주가 있어서 일요일날 공교롭게도 서울과 부산에서 각각 그 규모가 있는 특별 경주가 진행된다는 점 참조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뭐 일요일 부산교차 6개 경주, 박건우 의원님이 5경주를 또 제가 마지막 6경주를 이렇게 해서 2개, 마지막 끄트머리 2개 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편성 자체는 일요일이 금요일 경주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부산 경주 6개 경주인데 아무래도 지금 뭐 휴장이 있어가지고 일주간 좀 휴장을 하면서 마필들이 많이 쏟아져 나와가지고 아마 중고 배당이 많이 양산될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 좀 참고하셔서 배팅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1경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는 경주거리 1000m입니다. 혼합 4군 마필 총 12두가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고요. 4번마 무지개동산만 국산 4군 마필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3파전이 보여지는 그런 경주 흐름입니다. 3번 다이나믹 포스, 9번 크림슨 플레지, 9번 크림슨 플레지, 그 다음에 4번 무지개 동산이라는 이런 마필들이 아마 팔리는 흐름인데, 이번 그 중에서 아무래도 제일 직전 경주에 사연이 있었던 마필이죠. 추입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던 그런 마필, 막혀서 제대로 레이스를 펼쳤던 못해서 2착을 했던 3번 다이나믹 포스, 이 마필을 충마로 선정을 합니다.
예. 말씀해주신 이제 다이나믹 보스가 출전 마필 12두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4세 마필입니다. 나머지 마필들은 이제 2, 3세 마필 되겠고요. 자, 뭐 역시 상대 마필이 되겠죠. 저는 이제 뭐 지금 데뷔전 나서는 마필이 두 두가 있죠. 7번마 고스트 블론드하고 그 다음에 9번마 크림슨 플래지. 크림슨 플래지는 이게 바다축제라든지 마챔프이고 제신 마필들입니다. 이 제신 마필들하고 뛰는데 뭐 전혀 동료가 없었어요. 전혀 동료가 없이도 마필이 그 제신 마필 같이 직선주로 해서 한 200m를 남겨놓고 붙어줬는데 전혀 지질 않습니다. 지지 않으려고 아주 그냥 근성을 보였기 때문에 이 마필은 개인적으로 전도가 상당히 유명한 마필입니다. 지금 그 주행심사 이게 2주 만에 나왔고 다습주로에서의 주행심사 결과긴 했습니다만은 기록하고 상관없이 상당히 근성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거리 1000m뿐만이 아니고 아마 중장거리까지도 아마 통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9번마 크림슨 플래지를 저는 가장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 한 마필을 추천을 드립니다. 11번마 감동의 문입니다. 11번마 감동의 문. 감량 이점을 안고 있는 김현중 그 기수가 기승을 했고요. 이번 경주 지난 4월 11일 날 이 경주 때 그 정동철 선수가 외곽에서 치고 올라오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고 편성이 좀 너무 좀 강했죠. 그래서 셀럽이라든지 에스천하 뭐 이런 마필들하고 레이스를 펼쳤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마필 상태 아주 좋아지면서 또 감량 2점까지 안고 주행 시 아주 그런 그 기대는 이런 모습 이런 그런 것도 다 순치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11번 감동의 문을 추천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3번마 다이나믹 보스 그래도 어느 정도 실전에서 검증이 된 마필이죠. 입상을 뭐 세 번씩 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3번마 다이나믹 보스를 배팅의 포인트로 3번마 9번마 크림슨 플레지 그 다음에 11번마 감동의 문은 이렇게 해서 인기권력 있는 마필 3파전을 예상하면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고요. 국산 4군 마필 역시 12두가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그 아주 혼전이 좀 깊은 그런 경주가 되겠고요. 충마 선정이 좀 현장으로 좀 돌려야 되는 그런 경주입니다. 인기 마필인 마필들 5번 빅토리선 안장이 양영남 기수로서 첫 기승이기 때문에 좀 그것도 좀 한번 걸리는 형구가 되겠고요. 9번마 크립토나이트, 그 홀랜드 그 기수가 기승을 하죠. 그리고 일요일 날은 이 토요일 날 그 홀랜드 선수가 그 기승을 못하게 하루 빠지면서 이번에 하기 때문에 뭐 열심히 탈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게이트가 좀 밀려 있다. 9번 게이트로. 여기에 뭐 선행권에서 바다강자라든지 뭐 이런 마필들이 다 아마 배당을 노리는 마필로서 대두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뭐 체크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저는 이제 그 1번마 중앙해주, 그 다음에 4번마 중앙해바다, 이 중앙 시리즈 두 마필을 또 유주영 마주가 끌고 나왔는데, 자, 뭐 장세현 마방에서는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김태경 기수를 태웠고요. 역시 오문식, 3조 오문식 쪽에서 하는 이제 요번에 소속조의 메인 기수인 70대 기술 안장을 교체를 했습니다. 마주가 두 마필을 끌고 나왔고 마방에서도 뭐 역시 비교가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조금 두 마필 모두가 다 실제 그 인기권역에서는 약간은 멀어져 있을 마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견제를 피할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 게이트 잘 잡고 출전한 1번마 중앙해주가 선의권 공략, 초반에 순발력을 발휘를 해서 선의권만 붙어준다면 역시 막판에 한 발을 기대할 수 있는 마필, 또 새시대 기수가 아주 공들인 훈련을 소화를 한 마필이기 때문에 1번마 중앙해주를 배당권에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 그 데뷔전을 치르면서 데뷔전 때 의외로 아마 좋은 성적을 거둬서 발걸음 아주 힘있는 발걸음 보여주면서 올라왔었던 마필 12번 아리까리입니다. 12번 아리까리, 진짜 아리까리한 마필인데 의외로 이 마필이 그 데뷔전 9번 게이트 외곽에 있으면서도 아주 좋은 그런 탄력을 보여주면서 힘있는 발걸음 보여주고 거리가 1300 늘어난 거리가 더 유리할 수도 있는 혈통적으로 크리켓잠하고 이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12번 아리까리 이 마필 배당권에서 한번 노려보시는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역시 이 마필은 이제 주행심사 때 아낀 걸음이 많아서 제가 데뷔전이지만 단방으로 한번 가볼 만하다 해서 1번 놓고 이제 그 당시에 왕추대하고 엮어서 왕추대하고 아리까리를 주력으로 추천드리면서 적중을 시켜드렸던 경주인데 뭐 역시 뭐 1200으로 거리가 늘긴 했습니다만은 뭐 근성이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뭐 충마 선정은 일단 조금 현장 상태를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 1번마 중앙해주와 12번 아리까리 이 두 마필을 현장에서 살펴봐야 될 마필로 추천드리면서 이 경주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역시 경주거리 1200m고요. 이번엔 혼합 3군 외산마 편성입니다. 총 역시 12두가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그 앞선에서 움직여주는 그 선행에서의 그 더 순발력 있는 그런 마필들이 앞선에서 움직여주는 마필들이 많죠. 너무 좀 경합이 좀 심하다. 그래서 역시 경주 전개에서 좀 유리한 그런 레이스를 펼쳐질 가능성이 많은 10번마 축제 멜로디를 이번 경주 충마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앞선에서 선행권에서 골든 캐럴, 미네스트 보인 타운 뭐 이런 마필들이 그레이트 마하 뭐 이런 마필들이 뭐 계속적으로 앞선에서 치고받는 난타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전개에서 따라가서도 될 수 있는 축제 멜로디를 충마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네. 저도 역시 이제 뭐 배당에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필은 이제 뭐 인기권역이 있을 텐데 충마로는 아마 팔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이번 경주는 치열한 초반 순발력 경합이 아주 뜨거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경주인데 고무적인 경주가 마필이 한두가 있죠. 5번마 골든캐럴. 직전 경주 11주 만에 공백을 깨고 나와서 당시에 선입권에서 철저하게 자리를 지켜가면서 선행을 나서지 않고 꾹 잡고 참아가면서 막판에 한 걸음을 보였었던 마필인데 11주 만에 나와서 상태가 상당히 좋았어요. 물론 인기 순위 1위로 팔리고 아쉽게 3착을 해주느라 아쉬움을 남겼지만 당시에 1210배가 나올 정도의 고배당 경주였습니다. 이변 경주였었죠. 1번이 단순히 안 가서가 아니고 뭐 싸먹을 마필들이 대기하고 있었던 경주이기 때문에 1번마 골든캐럴, 당시 4번마 골든캐럴도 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경주였었고요. 하다 보니까 5번마 골든캐럴, 지금 모든 마필들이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아주 경주 흐름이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선입권에서 붙어가면서 막판 충분히 역습을 노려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김용근 기수의 5번마 골든캐럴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에 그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 하나를 추천드립니다. 2번마 고지정벌입니다. 이 마필은 한 4개월 만에 나와서 지난 3월 21일 날 공백 적응을 하면서 철저하게 탐색을 했던 마필이에요. 그 전까지는 이 마필이 선취입 자유로운 모습으로서 출발이 안 됐기 때문에 출발 때문에 고통을 받던 그런 마필인데 출발이 많이 보강되면서 이번 경주 고지정벌 선위권에서만 잘 앞선에서 붙어간다 그러면 이번에 워낙 빠른 마필들이 그 앞선에서 난타전이 펼쳐질 그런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2번마 이번 경주 고지정벌 이 마필이 들어온다면 중고배당에서 한 자락을 할 수 있다. 그래서 2번 고지정벌 배당으로 노리는 마필로 추천드립니다.
뭐 말씀해주신 이번 뭐 고지정벌은 지금 같이 뛰었던 마필들은 모두 승군을 해 있는 마필이죠. 뭐 역시 이제 공백 깼고 뭐 박건우 의원님 말씀 맞따라 들어온다면 뭐 충분히 가능성도 있는 마필인데 배당도 안고 들어온 마필이기 때문에 역시 저도 공감을 하는 마필입니다. 10번마 축제 멜로디 승군전 마필이지만 이 마필을 배당에 축으로 놓고 5번마 골든 캐럴과 2번마 고지정벌 두 마필 추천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500m고요. 국산 3군 마필 편성입니다. 총 12두가 또 역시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강축의 후착차기 레이스의 전형으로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번 경주는 강축으로서 10번마 한강의 기적, 유현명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이고, 이번 경주 선행을 주도하면서 앞선에서 움직여주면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마필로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선에서 선행을 못 맞더라도 따라가서도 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한강의 기적을 강축으로 선정을 합니다.
네. 뭐 역시 말씀해주신 10번마 한강의 기적은 이제 29조 문제복 조교사가 일요일날 요 마필 한두를 끌고 나오기 때문에 또 승부의지도 높고 역시 3연승 도전에 나선 마필이기 때문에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저도 관망을 하고요. 6번마 상승장군을 저는 이제 후차권에서 가장 유력한 마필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김홍경 기수가 안장을 이어가는데 지금 뭐 거리 미숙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을 해 있는 경주에 한강의 기적도 사실은 해당 거리 1500m를 한 차례밖에는 뛰어보지 않았고요. 뭐 레이크 썬더가 지금 가장 많은 11차례를 뛰었는데 글쎄요, 아직은 뭐 설동복 기수 안장으로 우승을 넘보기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요. 그런 의미에서 6번마 상승장군이 역시 올라오는 마필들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1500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뭐 역시 아까 말씀해 주신 한강의 기적이 따라오는 마필이라도 따라온다 그런다면 6번마 상승장군이 또 의외로 기습을 또 경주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6번마 상승장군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 그 한강의 기적이 앞선에서 그 뭐 선두권에 나서는 마필들을 다 정리가 된다 그러면은 결국은 막판에 한 방을 쓸 수 있는 그런 마필, 그리고 1500 이 늘어난 이 거리에 적응을 할 수 있는 마필이 뭐냐, 이것이 가장 관점이 될 텐데, 그러면서 이번 경주 4번 루머 해지, 배당권에서 한번 노림수를 둘 수 있는 마필로서 4번마 루머 해지를 추천드립니다.
네.
뭐 해서 이번 경주 10번마 한강의 기적 3연승 도전에 나서는 마필이죠. 한강의 기적을 배팅의 포인트로 그 6번마 상승장군, 그 다음에 4번마 루머해지 두 마필 배당에서 노려볼 수 있는 마필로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4일 일요일 부산교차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800m에서 펼쳐지는 그 혼합 1군 마필들 경합이 되겠죠. 국제신문배 대상경주, 특별경주가 되겠고요. 총 12가 출전을 했습니다. 흑기사가 이제 지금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핸디캡 경주에 들어가면서 한 차례가 이제 빠졌었고, 원래 지난주에 대상 경주가 이 국제신문 경주에서 조금 이제 참 그 문제가 됐던 그런, 그건 참 저기죠. 그 마주협회 장부의 대상 경주가 되겠죠. 자, 12가 출전을 했는 경주, 우리 박건우 위원님의 추천 경주인 만큼 먼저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제신문배 대상경주 준비를 잘하고 나오는 그런 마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값에 비해서 또 지금 현장 컨디션이 이렇게 좋지 않다고 지금 얘기되고 있는 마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착한 승부 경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적중을 모토로 아마 좋은 배당을 선사하면서 이번 경주 갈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 하이라이트, 일요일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 쪽에서 그 얘기들이 아주 좋은 얘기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고, 역시 그 이름값에 걸맞는 그런 마필이 있지만 이름값에 또 못 파는 마필도 있다. 이런 점을 참고해서 한번 때릴 수 있는 승부경주, 착한 승부경주로 가겠습니다.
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혼합 1군 편성이라서 이제 국산 마필, 국산 1군이 3두, 외산 2군이 2두, 그 다음에 그 외산 1군 마필이 총 5두에서 12가 출전을 하고 있다는 점 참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5월 4일 일요일 마지막 부산교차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400m고요. 외란 국산 3군 마필 총 12두가 출전을 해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후반장 뭐 추천 경주로 부산 아마 최대 승부처로 승부를 드리는 경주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해서 제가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는 경주가 되겠고요. 자, 뭐 역시 거리 미숙한 마필들 간의 경합입니다. 총 12두 중에 4두 제외한 8두가 거리가 첫 도전 나서는 마필들입니다. 1400m인데 거리가 1400m라는 것이 뭐 장거리를 뛰었던 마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7번마 이제 흑강자가 여기에 출전을 하고 있는 마필인데, 자, 역시 7번마 흑강자가 강하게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다가 소속조인 조성권 기수가 첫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뭐 3연승을 하고 있는 5번마 브라보라이프까지 배당권에서 노려볼 수 있는 복병 마필 역할, 거리 1400이라는 점 염두에 둬야지 되는 배당 마필이 한두가 있어서 그 마필 놓고 강승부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뭐 마지막 경주 충분히 중배당 이상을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 뭐 개인적으로도 느끼지만 여러분들도 아마 어느 정도는 체감을 하실 것으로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6경주는 중배당 강승부 추천 경주로 부산 경주 마무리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한두 정도 좀 추천을 부탁을 드릴까요?
이번 경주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마필은 4번마 신용퀸입니다. 지난 3월 16일 날, 이천 기수가 기승을 해서 아주 좋은 탄력을 보여주면서 올라왔던 마필이고, 이 마필은 또 김동영 기수가 더 잘 소화를 시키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적용 기수로서 안장을 교체해서 신용퀸 이번 경주 강공이 기대된다. 그래서 4번마 신용퀸을 배당 마필로 추천드립니다.
네. 뭐 제가 노리는 배당 충만은 아닙니다만 이 마필은 복대복에서 노려볼 수 있는 마필, 또 인기권역에서 팔린다 그런다면 함께 끌고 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게 지금 김동영 기수가 6차례 기승을 해서 5차례 기승을 해서 3번 우승 1번 입상을 시켰는데, 뭐 김동영 기수가 무서운 게 아니고 이 마필이 주행 재심을 직전 경주 공백 이후에 나와서 재심 받을 때 선행을 나갔어요. 이게 출발이 그렇게 좋은 마필이 아니었었는데 상당히 출발이 좋아지면서 걸음이 다시 한번 재기를 할 수 있는 모습이다. 이거 살아있는 모습이다라는 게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4번마 신용키는 김동영 기수 안장을 믿고 때릴 수 있는 경주라서 복대복 주력으로 가져갈 수 있는 마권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현장 상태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 잘해서 강승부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월 4일 일요일 부산교차 6개 경주 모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박건우 위원님이 5경주, 특별경주, 국제신문의 특별경주를, 그리고 제가 마지막 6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린 만큼 역시 마지막 부산경주 끄트머리에서 저희들의 최선의 노력으로 역시 좋은 배당 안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말씀 부탁드릴까요?
부산 경주나 모든 경주들이 지금 마요일 이번 주 첫 주, 5월 첫 주 경주들은 한번 고배당이 많이 양산될 그런 가능성도 있고, 충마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마필도 이렇게 강축 아닌다면 믿음직한 마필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변수가 많다는 것이죠. 그리고 상금수도 있고 4월 달에 못했던 마방 상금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떤 말을 놓고 들어올지도 아주, 아주 혼전 양상이 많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고배당을 노려서 하는, 또 적중의 모토를 두고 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뭐 역시 현장 상태를 꼼꼼히 체크해야지 되는 경주 편성이 많습니다. 현장에 나와서 보신다면 더더욱 좋겠고요. 만약에 현장에 나오실 수 없는 상황이 된다 하신다면 현장에서 끝까지 마지막 한 장의 카드라도 더 뽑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신다면 현장의 생생한 모습들을 토대로 해서 좋은 마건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서울 경주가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역시 일요 경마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5월 첫 주 지방경마, 중계경주 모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5월 첫 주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뜨거운 건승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